음, 몸도 마음도 안심할 수 있어요. 진짜로 건강하다는 건 편안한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작품이 있는 날에도 집중할 수 있고 또 잠잘 때 편안한 마음으로 잘 수 있어요. 잘 자니까 또 몸 컨디션도 확실히 달라지고 내 몸을 생각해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여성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해주는 것 같아요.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고 있는 느낌이랄까요? 하나부터 열까지 먼저 걱정하고 대신 고민해주는 것 같아요. 누구보다 또 더 잘 이해해주니까 신기하게 걱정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. 내 몸을 생각한다면 아무거나 사용할 수 없잖아요. 대신 걱정하고 또 고민해주고 여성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하는 시크릿데이로 안심하세요.